자, 1021번 문항 한번 가볼게요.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두 번 던져서 첫 번째 나온 눈의 수를 A, B라고 했을 때 다음 합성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지 않는 경우의 수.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자면 이 문제는 이 함수 문제를 잘 알고 난 다음에 이제 경우의 수로 접근하는 거기 때문에 함수 문제가 제대로 이해가 됐는지가 중요했을 것 같아. 그럼 제일 먼저 이제 우리가 f of gx의 식을 잡아줘야 되겠지. F of gx의 식은 f 안에 gx가 들어간 거니까 요 x 자리에 gx식이 그대로 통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a 빼기 4, 그 다음에 3-bx 더하기 2에 더하기 6이 돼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a 빼기 4, 3-bx, 그 다음에 더하기 2a 빼기 4 더하기 6이 돼요. 이랬을 때 얘가 x축과 만나지 않으려면 1차함수란 말이죠. 1차함수가 x축과 만나지 않을 일은 없죠. 항상 증가하거나 감소해야 되도록 이렇게 무조건 x축과 만나니까. 그럼 안 만날 수 있는 상황은 딱 하나죠. 바로 x축에 평행할 때만 안 만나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겠네요. x항 앞에 계수가 뭐가 되는 순간? 0이 되는 순간 우리는 x축과 안 만나겠다. 얘가 1차 함수니까. 그래서 a가 4이거나 아니면 b가 3이 되는 조건으로 우리가 해결을 해줄 수 있겠죠. 이랬을 때 우리가 a가 4일 때 그러면 지금 요 느낌은 여기에서 상수항의 느낌은 어디가 되든 상관이 없는 거니까 신경을 안 쓰셔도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럼 여기서 얼마지? a가 4니까 여기다 4 집어넣으면 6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a가 4일 때 f of gx 함수는 6이야. 이런 것까지 우리가 굳이 신경은 안 쓰셔도 된다고요. 무조건 어차피 상수함수가 나올 거니까. 그렇다는 것은 순서쌍은 그럼 어떻게 결정을 내릴 것이냐? A가 4일 때 이제 B값도 결정을 해야 되는데 B는 뭐가 나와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B는 1부터 6까지의 숫자가 나와도 된다. 똑같은 경우에요. B가 3이라고 일정이 되면은 정해지면은 어차피 B가 3일 때에는 어차피 상수함수가 되기 때문에 A는 아무거나 나와도 된다는 거죠. 1부터 6까지. 그래서 총 몇 쌍이 나오냐? 6쌍, 6쌍 해가지고 몇 쌍이 나오냐면 여기서 6쌍, 여기서 6쌍에서 12쌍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근데 조심해야 될 사항이 얘는 상관이 없는데 여기에서 A 값이 혹시나 이제 y는 0이 돼버리면 x축과 무수히 많이 만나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얘가 0이 되지 않는 값으로 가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얘가 0이 되는 값이 a가 4죠. 그러니까 요 4 하나는 우리가 제외를 시켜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의 a 값은 1부터 2, 3, 4 빼고 5, 6까지 5개밖에 안 나오는 거죠. 여기서는 5쌍. 그래서 총 순서쌍은 몇 쌍이 나오냐면은 11쌍이 나올 수 있겠다.